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, 한동안 안녕하셨습니까? 요즘 이래저래 일이 좀 바빠서 출조를 잘 못했습니다. 그리고 출조해도 이 영상을 찍어갖고 이 편집해서 올려야 되는데 귀차니즘이 또 이 발동해서, 예, 아무튼 그랬습니다. 저는 이번 주에 논산에 저 일도 좀 있고 해서 논산 갔다가 근처에 연산천이나 두 개 양천 쪽에 그 탑정지 상류죠. 그 수로구나 이게 저수 쪽을 한번 공략해 볼 생각으로 출조하고 있습니다. 논산에서 일을 마치고요. 예, 지금 이제 저는 용화재라고 친구 승훈이가 이제 또 공교롭게도, 예, 여기 여산, 예, 여산에 있는 그 용화재로 낚시를 왔답니다. 그래서 아, 두 개의 천이나 연산천에서 낚시하려다가 오랜만에 또 저수지로 갑니다. 좀 조황이 좋다니까 한번 가봐야죠. 붕어 얼굴 본지도 오래돼서 용화재로 가고 있습니다. 익산 왕궁면에 있는 용화재, 예, 도착했습니다. 도착해서 아, 작년 가을인가요? 겨울인가요? 여기 한번 다 둘러봤었거든요. 그때도. 저쪽에 좀 물이 빠졌는데 여긴 좀 물이 빠져야 좀 자리가 나오긴 하는데 이 포인트 앉기가 좀 그래요. 왜냐면 아, 저쪽에 직벽이 돼서 그때도 이렇게 와서 여기 한 바퀴 돌았었거든요. 예, 사이즈가 섞여 있어서 여기 들어가는 게 참 만만치 않아요. 예, 동네 아주머니가 피난민이라고 놀리네요. 이 짐이 너무 많다고. 아, 저도 또 이고지고 우리 친구 승훈이가 날라줘갖고 형님하고. 라이야, 너 쉽게 좀 가만히 있어봐. 좀 더워? 알았어, 물 줄게, 물 줄게. 기다려. 아, 이제 짐 정리부터 해야지 또. 일단 네 대 폈고요. 왼쪽에 친구 승훈이 삼십육 하나, 오른쪽에 그 동생 그냥 월척고 걸어, 걸었는데 다 엉켜갖고 터쳤답니다. 저도 한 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붕어 얼굴은 보고 와야죠.
이 나무가 지구상에 우리나라밖에 없는 구상나무다. 이게 구상나무 그럼 잘 모르시죠? 유럽이나 미국에서 크리스마스 트리 만드는, 트리 만드는 나무가 이 나무예요. 이거 몰래 종이를 훔쳐간 거예요, 이게 우리나라에서. 자, 이제 우리 낚시할 수 있는 포인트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
자, 제가 낚시하고 있는 포인트입니다. 저기 친구 승훈이하고 선배 형님 제자리, 옆에가 또 후배 한 분, 이렇게 해서 총 넷이서 낚시를 하고 있어요. 용화지 풍경입니다. 물이 좀 많이 빠졌어요. 자, 주차 여기다 하고, 예, 본부석입니다. 본부석. 쐐기봉투 분리수거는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세요. 아야, 더워? 아이고 더워. 우리 애기. 아빠 밥 먹고 올게. 있어? 반찬이 몇 개야 이거 진짜. 반찬 맛집이야? 야, 고등어조림.
그러면 이제 올려야지.
동, 동, 동생네가 한다, 한다고? 누가?
형수, 형수.
아, 음. 어, 야, 살구? 야, 이 고등어조림이 예술인데? 묵은지인데?
응.
와, 씨. 맛있어 보여.
아, 찾았다.
뭐를?
뭘 찾아? 샤워기?
아, 샤워기. 난 또 뭐 맛있는 거 산다. 야야, 왜 이렇게 씻는 거야, 아빠? 응? 아, 삼십 몇 나와?
삼십오.
딱 허리급이구만. 반대로 봐봐, 반대. 어, 이쁘네. 이제 케밀 꽂고 본격적인 밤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옆에 친구 승훈이하고 옆에 동생 이름이 형철이야?
어?
아, 형철. 응, 형철이 동생. 양쪽 다. 둘 다 삼십육 잡은 거 아니야?
네, 삼십오.
삼십오. 네가 삼십육. 음. 이제 저만 이제 삼십사를 잡든 삼십칠을 잡든 하면 되게 딱 맞는 거네요. <laughs> 셋이 앉아서 하고 있으니까. 뭐 빡세게 한번 밤, 밤낚시 한번 해보려고, 예, 열대 피고 하고 있습니다. 바람이 살짝 불긴 해요. 예. 이따금 블루길 입질만 좀 올 뿐 소황 상태입니다. 바람도 제법 불고, 바람이 부니까 모기는 없어 좋은데 입질도 없네요. 열심히 낚시를 해도 붕어가 입질 안 해주면 답이 없네요. 떡밥은 블루길 때문에 낚시가 안 되고, 옥수수를 달았는데도 블루길만 덤빌 뿐 까딱도 안 하네요. 현재 새벽 두 시인데 이제 자야 될 것 같아요. 여섯 시 반쯤 일어나갖고 오전 낚시하고 있는데, 아휴, 그만 맹맹하네.
배스하는 친구들도 꽤 들어왔네. 옆에 친구하고 동생 입지 없었답니다, 새벽에. 아, 제가 오면 꽝인가봐요. 하긴 뭐 저 친구들은 어제 허리급으로 한 마리씩 했는데. 아야, 아빠 꽝 쳤어. 응? 삼촌들이 잡은 붕어나 찍고 가자. 응? 가자. 자, 라이 한 말씀 해주세요. 아빠의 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네? 라이씨, 딸램, 아빠가 지금 거의 삼 주째 꽝인데 어떻게 생각해? 한 말씀 해주시죠. 예? 유구무원입니까? 아, 진짜 이쁘다. 충도 없어? 어. 적어도 이런 물에는 꼬랑지 지름에 실지렁이는 하나 박혀줘야 되는데 깨끗하네.
이건 네 거다. 이게 형철이 거.
예, 어, 삼십오.
응.
야,
야, 찍어. 하나 찍고, 그거 찍고. 응.
찍었어.
찍었어?
어, 찍고 있는겨. 딱 삼십육이네.
가야지. 어,
야, 어야, 또 떤다, 떤다. 빨리 살려줘야겠다. 빨리, 빨리. 나 이제 됐어. 다 찍었어. 빨리.
스트레스 받았어.
응, 스트레스 받았어. 스트레스 받았어. 응.
너도 하나 찍어봐라, 들고.
잘 가. 야, 진짜 돌멩이 던지듯이 이렇게 살포시 놔줘야지.
이거, 이것도 안 해봤어? 아니, 그게 아니라 지금 살포시 놀라 그랬는데 얘가 씨, 성격이.
그래. 이박 삼 일 동안 낚시해봤는데 역시 옥수수 미끼는 저는 안 맞는 것 같네요. 아, 남들은 다 잡는데 낚시 실력이 없나. 아, 또 아쉬움만 남기고 가게 됐습니다. 여기서 용화지, 익산의 용화지에서 아쉬움만 남기고 갑니다. 지금까지 전라북도 익산시에 있는 용화지, 용화지에서 양승관기자의 어부사시사였습니다. 그 수익이 없는 유튜브로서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시간에 좋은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.